어릴 적 저는 크리스마스마다 아빠에게 작은 카드를 그렸습니다. 서툰 글씨로 아빠 사랑해요. 눈사람과 트리 그림을 가득 채워 넣던 그 시절. 하지만 어느 날 아빠는 술에 취해 집을 나갔고 다른 여자를 따라 떠나버렸습니다. 어린 저는 이유도 모르고 버려진 기분으로 울며 그 카드를 더 이상 만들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지나 저는 아빠를 잊으려고 애썼습니다. 원망과 분노가 가슴 한가운데 박혀 누구보다 미워했지만 누구보다 그리워했던 사람. 삼십 년이 지난 어느 겨울 아침, 아빠의 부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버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심장이 내려앉는 소리처럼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영안실 문을 열자 아빠는 차가운 침대 위에 겨울처럼 고요하게 누워 있었습니다. 저는 한 발도 움직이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애써 다가가 아빠의 가슴 위에 손을 얹는 순간 아빠 품속에서 낡고 접힌 종이 한 장이 흘러나왔습니다. 어릴 적 제가 그린 그 크리스마스 카드, 삐뚤어진 글씨, 형편없는 그림. 하지만 그 위에는 아빠가 덧붙인 글이 있었습니다. 우리 아들, 내 인생에서 가장 따뜻한 겨울. 그 순간 오랫동안 굳어있던 마음이 무너져 저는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아빠, 왜 그때 아무 말도 안 했어? 왜 나한테 돌아오지 않았어? 아빠의 차가운 손을 붙잡고 삼십 년 넘게 말하지 못한 사랑과 미움을 그날 한 번에 쏟아냈습니다. 아빠 품에서 다시 돌아온 작은 크리스마스 카드 한 장, 그 종이 한 장이 평생의 원망을 녹이고 마지막으로 아빠가 남긴 가장 따뜻한 사랑이 되었습니다.